안녕하세요. 질문이 올라왔길래 제가 한번 같이 풀어드릴게. 자, 일단 면적이 A를 하나 주고 간격이 D를 준 콘덴서죠. 판때기 콘덴서를 주고 비유전율 입실론 R을 줬을 때 전압 V를 가했을 때 힘을 구하는 거죠. 그렇죠? 어차피 떼어내는 힘이나 달라붙는 힘이나 달라붙는 힘만큼 떼어내는 힘을 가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힘 구하는데 일단 우리가 힌트를 하나 드릴게요. 자기학에서 한 90% 정도의 문제가 힘이나 에너지를 구하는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죠? 힘이나 문제 나오는데 보라면 두 가지 형태의 답이 나와요. 하나는 뭐냐 그러면 우리가 정전기 같으면 정전응력을 쓰고 자기 같으면 자기응력을 쓰는데 이게 단위가 뉴턴 per 메다 제곱이고 그 다음에 줄 per 메다 삼승이라 그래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만약에 힘을 구하라 그러면 여기다가 면적을 곱해도 되겠고 에너지를 구하라 그러면 여기다가 체적을 곱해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우리가 축적되는 에너지죠. 콘덴서나 코일에 축적되는 에너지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이 식 자체가 단위가 W고 줄이기 때문에 얘를 갖다가 FR로 고칠 수 있어요. FR이 뭐냐 그러면 뉴턴 메다죠. 이렇게 고칠 수 있죠. 보통은 이 형태에서 시험 문제가 한 90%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제가 보기에는. 자, 그러면 이거는 일단은 힘을 구하랬으니까 둘 중에 아무거나 써도 관계는 없습니다. 일단은 먼저 위에 그 방법을 먼저 한번 써볼게요. 정전응력을 써보겠습니다. 그럼 힘을 구하니까 F를 뉴턴 per 메다 제곱이라고 놓고 얘를 F 뉴턴에다가 곱하기 아니 잠깐만, 여기다가 제가 이거를 쓰면 안 되죠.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여기다가 곱하기 면적 S 메다 제곱을 곱하면 얘가 힘 뉴턴만 남겠죠. 이 형태로 바꿀 수 있는 형태가 있겠죠. 그렇죠? 그럼 우리가 정전응력 힘이 뭐였어요? 2분의 1 입실론 E 제곱이 있죠. 그렇죠? 그런데 E를 쓰기가 좀 애매하죠. V가 있으니까 V를 E로 바꿔 쓸 수도 있는데, 이럴 수도 되겠다. 잠깐만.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리면 V하고 E는 서로 교체가 가능하죠. 왜? 왜? V equal ER이잖아요. 그렇죠? ER이기 때문에 V하고 E는 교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걸 갖다가 E를 V로 바꾸죠. E를 V로 바꾸면 E는 뭐예요? 그러면 R분의 V로 바꿀 수 있죠. 그러면 얘는 2분의 1 입실론 R분의 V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죠. 그러면 2R 제곱의 입실론 V 제곱이죠. 저기까지가 정전응력 힘이죠. 여기다 면적 S를 곱해야 되니까 여기다 면적은 A로 돼 있죠. 면적은 A로 돼 있으니까 A로 곱해 볼게요. 그러면 2R 제곱분의 입실론 A의 V 제곱 이렇게 놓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입실론을 풀면 2R 제곱분의 입실론 제로에 입실론 R에 A의 V제곱 이래 놓으면 요 R을 간격이니까 어차피 거리나 간격은 같은 개념으로 보기 때문에 여기서는 D로 바꿀 수 있죠. 그러면 결국은 2D 제곱에 입실론 제로에 입실론 R에 A의 V제곱이다 해가지고 답이 1번이 되겠네. 그쵸? 이게 첫 번째 식입니다. 요렇게 푸셔도 되고, 두 번째 식을 하나 써볼게요. 여기다 쓸게요. 자, 두 번째 식은 요걸 쓸게요. 축적된 에너지를 한번 써보죠. 자, 그럼 축적된 에너지 W는 2분의 1 CV 제곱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식은 여기서 우리가 C는 D분의 입실론 S니까 저희 여기서 S를 안 쓰고 면적을 A로 바꿨잖아요. 그쵸? 그럼 D분의 입실론 A로 바꿔놓을게요. 자, 그래서 요걸 그대로 쓰면 2분의 1 D분의 입실론 A의 V제곱이죠. 그럼 결국은 요 식은 요걸로 되겠고, 우리가 구하는 거는 근데 W 줄이 아니죠. F를 구하잖아요. 그럼 R을 넘겨야 되니까 결국 F는 R분의 W죠. 그러면 2DR분의 입실론 A의 V제곱인데, 아까 얘기했지만 간격 R이나 거리 D는 같은 거랬죠. 그럼 야도 역시 2D 제곱분의 입실론 제로의 입실론 R의 A의 V제곱에서 똑같은 식이 나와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두 식은 같은 식이라고 저한테 배우신 분들은 아실 거지만 이 두 식은 같은 식입니다. 같은 식이기 때문에 항상 어느 쪽으로 계산하더라도 같은 답이 나오도록 돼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자기학에서 한 90% 정도는 힘이나 에너지를 구하라 그러면 전계 쪽에서는 정전응력과 콘덴서에 축적된 에너지 이걸 쓰고, 자기 쪽에서는 자기 응력하고 코일에 축적된 에너지 있죠. 그 식을 써가지고 계산을 해주시면 한 90% 정도는 아마 답을 풀 수 있을 겁니다.